오늘 욥기 십이 장은 앞에 나왔던 십일 장의 욥의 친구인 소발의 충고에 대한 욥의 대답이 나옵니다. 욥의 친구들은 계속 욥에게 회개할 것을 촉구합니다. 너가 회개하면 모든 고난이 끝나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회개하지 않으면 더 큰 고난이 오고 결국은 망한다라는 이야기를 하죠. 엘리바스나 빌닷이나 소발의 모든 이야기는 그것이 핵심입니다. 그리고 또 이것은 점점 뒤로 갈수록 더 그들의 충고 또 비난 이야기가 강도가 세지죠. 처음에는 친구들이 와서 욥을 위로한다고 위로하지만 회개하라고 타이르고, 그리고 좀 있다가는 이제 정죄하고, 또한 더 나아가서는 원래는 너가 더 많은 죄를 지었는데 지금 네가 당하는 고난은 그에 비하면 별거 아니다 이러면서 자꾸 욥을 궁지로 몰아갑니다. 그런데 우리가 고난에 대한 이야기를 했지만 여러분, 고난이라는 것은 좀 간단한 문제가 아니라고 했죠. 특별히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 이 땅에서 경험하는 고난은 그 고난 안에 하나님의 뜻이 있고 또 하나님의 계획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 주권을 가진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더욱 겸허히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해야 된다 하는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지금 욥의 고난이 그렇죠. 우리가 때로는 죄의 유혹이나 죄로 인한 고난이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하나님이 주시는 시련, 또 고난이 있다는 것이죠. 죄의 유혹은 당연히 끊어야 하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시련은 우리가 이겨나가야 된다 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연단하신 후에 우리를 정금같이 만드시려는 뜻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친구들은 욥의 고난을 죄의 문제로, 죄의 이유로 그렇게 이야기만 하고 있죠. 그리고는 자신들이 세상의 모든 지혜를 다 독점한 양, 더 나아가서는 자신들이 하나님의 그 위치에 있, 앉아서 욥을 지금 정죄하고 비난하고 판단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마치 자신들이 하나님이 된 것처럼 하나님이 하실 일을 자기들이 지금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욥을 계속 공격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말씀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공격하는 도구로 쓰면 될까요? 예, 그것은 복음이 아니죠. 복음이라는 것은 율법을 넘어서 은혜의 세계로 들어가는 게 복음입니다. 때문에 복음은 늘 사람을 살리고 또 회복시키고 소생하게 하고 또 결국은 승리케 하는 것이 복음이죠. 다른 사람을 힘들게 하거나 또 정죄하거나 죽이는 도구가 결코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칼이 참 좋은 도구이지만 만약에 그 칼을 강도가 휘두르면 어떻게 될까요? 너무나 무서운 흉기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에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처럼 교훈과 책망과 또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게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말씀의 권위를 마치 강도가 흉기를 휘두르듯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두려움 없이 말씀을 휘두르게 되면 그 모습이 바로 중세의 그 타락했던 교권의 모습과 똑같아집니다. 저도 목사이지만 종종 목사님들이 그런 실수를 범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중세 때 어땠습니까? 신부들이 말씀을 독점을 했죠. 평신도들은 말씀을 읽지 못하고 해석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리고는 그 교권이 그 말씀을 가지고 이용해서 자신들의 유익을 취하는 일들이 있었어요. 그건 결코 복음이 아니죠. 그래서 결국 종교개혁이 일어난 것입니다. 종교개혁자들이 말했던 게 뭐냐면 오직 말씀, 오직 은혜, 또 오직 믿음, 오직 복음, 이게 종교개혁자들의 주장이었어요. 때문에 말씀은 늘 우리를 살리고 또 회복시키고 또 하나님의 은혜와 거기에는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욥기를 읽으면서 그 욥의 고난을 보면서 살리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를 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욥은 지금 자신에게 온 그 고난을 잘 이겨내고 있습니다. 힘들고 어렵지만 그를 잘 지금 견뎌내고 있어요. 지금 친구들이 욥을 계속 힘들게 하고 있죠. 근데 욥도 오늘 십이 장에는 이제 또 한마디 합니다. 뭐라고 말했냐? 오늘 그 이 절 삼 절 볼까요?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너희만 참으로 백성이로구나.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 나도 너희같이 생각이 있어 너희만 못하지 아니하니 그 같은 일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그래서 너희만 백성이로구나 라는 말은 나도 백성이다. 나도 하나님 백성이다. 이제 이런 말이죠.
또 나도 너희같이 생각이 있고 너희만 못하지 아니하다 이렇게 말했어요. 이 말은 나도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있다. 나도 말씀을 알고 있다. 이런 말이겠죠. 여기서 생각이라는 말은 원어를 보면 레바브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심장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나도 심장이 있다. 나도 살아있다. 나도 아무 생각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 너희만큼 생각하고 생각, 살고 있다 이 말이죠. 지금 이런 고난을 당하고 있지만 내가 죽은 것이 아니고 끝난 것이 아니다 라고 말합니다. 욥은 지금 누구보다도 고민하고 처절하게 지금 견뎌내고 있어요. 우리가 이 욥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성도들이 이 고난에 대한 자세라고 할까요? 고난을 대하는 그 모습을 우리는 배워야 합니다. 믿음의 성도들은 욥처럼 어떤 고난이 닥쳐왔을 때 거기서 낙심하는 자가 아니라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는, 하나님의 계획을 찾아가는 모습이어야 합니다. 욥은 친구들이 아무리 뭐라고 비난을 해도 나무래도 정죄해도 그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정체성, 자신의 자의식을 확실히 갖고 있습니다. 그것을 알 수 있는 게 사 절이에요. 사 절 보시면 하나님께 불러 아뢰어 들으심을 입은 내가 이웃에게 웃음거리가 되었으니 의롭고 온전한 자가 조롱거리가 되었구나. 앞에 앞부분에 보니까 자신이 하나님께 불러 아뢰어 들으심을 입은 내가 그렇게 말했어요. 이게 바로 우리 성도들에게 너무 중요한 모습이죠. 내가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그것을 들으신다. 바로 그런 말이잖아요. 내가 지금 당장이라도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신다. 지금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어요. 뒤에는 의롭고 온전한 자가 바로 자신을 말하는 거죠. 이것은 욥이 교만해서 이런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서 그런 자죠. 이런 확신과 또 믿음을 갖고 지금 하나님 앞에 그는 서 있습니다. 친구들이 그를 비웃고 조롱하고 비아냥거리고, 하지만 욥은 그런 것에 아랑곳하지 않고 굳굳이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친구들이 이야기했던 그 인과응보, 권선징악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세상의 보편, 보편적인 진리이고 맞는 말이죠. 그러나 세상은 그것만 가지고 다 이해하고 해석할 수 없다 했죠.
오늘 오 절부터 보면 욥의 논증이 바로 그런 말입니다. 오 절 보면 평안한 자의 마음은 재앙을 멸시하나 재앙이 실족하는 자를 기다리는구나. 그래서 평안한 자는 또 친구들을 의미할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지금은 평안하지만 너희들도 나처럼 언제 이런 재앙을 만날지 모를, 모른다 이런 말이에요. 육 절에는 강도의 장막은 형통하고 하나님을 진노하는 자는 평안하니 하나님이 그의 손에 후히 들으시 주심이라 이니라. 여러분, 강도가 형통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진노케 하는 자가 어떻게 평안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 때로는 그런 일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강도라고 다 망합니까? 다른 사람에게 사기치고 도둑질하고 막 그래도 떵떵거리면서 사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 거 보면 이 인과응보가 다 맞는 것이 아니다 하는 거예요. 근데 친구들은 그런 얄팍한 지식을 가지고 지금 세상을 얘기하고 욥을 지금 정죄하고 있다는 거예요. 도리어 진정한 세상의 이치와 진리를 누구에게 물어보라고 하냐면 칠 절부터 보세요. 이제 모든 짐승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내게 가르치리라. 공중의 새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내게 또한, 또한 내게 말하리라. 땅에게 말하라. 내게 가르치리라. 바다의 고기도 내게 설명하리라. 너희가 모르는 것을 짐승도 알고 공중의 새도 알고 땅도 알고 바다의 고기도 알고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러면 그게 뭐냐? 구 절 십 절에 있습니다. 구 절 십 절 보면 이것들 중에 어느 것이 하나님의 손이 이를 행하신 줄을 알지 못하랴. 모든 생물의 생명과 모든 사람의 육신의 목숨이 다 그의 손에 있느니라. 이게 보니까 하나님의 여호와의 손이 이를 행하신 줄을 알지 못하냐 그랬죠. 하나님께서 하시는, 하나님의 손이 하시는 일들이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욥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뭘까요? 지금 자신이 경험하고 있는 이 고난들, 어려움들, 여호와의 손이 하시는 일이 있다 이 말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의 모든 고난들을 보면서 내가 당하는 고난뿐만 아니라 세상의 고난들을 보면서 그 고난 뒤편에 있는 여호와의 손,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있음을 우리는 늘 기억하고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면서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가 다 알지 못하는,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여호와의 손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그러한 믿음을 갖고 함께 기도하고 또 하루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오늘 새성전 건축과 교회 부흥을 위한 기도 주일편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일 절에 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일 번부터. 하나님과의 친밀함이 더욱 넘치며 주님의 뜻을 통찰하게 하옵소서. 아멘. 건축이 진행되는 동안 날마다 샘솟는 하늘의 은혜로 채워 주옵소서. 아멘. 영력과 리더십, 건강을 더하사 교회 건축을 은혜롭게 섬기게 하옵소서. 아멘. 신령한 생명의 양식을 공급함으로 성도들의 영혼이 부흥하게 하옵소서. 아멘. 건축을 위하여 맡겨진 소임을 더욱 충성스럽게 감당하게 하옵소서. 아멘. 영적으로 충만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날마다 샘솟듯 넘쳐나게 하옵소서. 아멘. 앞장서서 섬기는 장로님들의 가정과 자녀와 사업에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아멘. 모든 중직자들이 마음을 모으고 정성을 모아 성전을 짓게 하옵소서. 아멘. 건축위원장과 건축위원들에게 지혜와 지식의 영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영광에 합당한 성전으로 세우게 하옵소서. 아멘. 모든 성도들이 건축위원이라는 주인의식을 가지고 기도에 힘쓰게 하옵소서. 아멘. 구역원들이 말씀의 꼴을 풍성히 먹도록 먼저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아멘. 교회의 영광을 위해 맡겨진 사명을 기도함으로 감당하게 하옵소서. 아멘. 평신도 지도자들이 궂은 일이나 힘든 일에 앞장서 섬기게 하옵소서. 아멘. 한마음으로 주님의 비전을 보게 하시고 믿음으로 승리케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욥의 고난을 보며 이 땅의 모든 고난을 우리가 다시 한번 보게 하시고 그 고난 가운데 하나님의 손이 있음을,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음을 우리가 늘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귀한 새벽에도 저희가 주님 전에 나와 이처럼 기도합니다. 주님 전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들으신다 하셨사오니 이 시간도 기도하며 간구하는 모든 것들 하나님 들으시고 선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거룩한 날 주의 전을 찾는 모든 발걸음들이 복되게 하시고, 특별히 오늘 아버지 귀한 부흥회로 하나님 앞에 나옵니다. 우리 온 가족들 또 우리 온 성도들 함께 참여해서 나에게 주시는 그 생명의 말씀을 받게 하시고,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교회와 또 하나 아버지 우리의 모든 소망과 계획 가운데 놀라운 부흥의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강산 목사님에게 아버지 그 입술을 꼭 지켜주셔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이 우리의 심령을 다시금 깨우는 놀라운 축복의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여전히 병상인 우리 환우들과 또 우리 멀리 출타해 있는 성도들, 자녀들이 있습니다. 어디 있든지 동일한 은혜와 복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이 어려운 때 더욱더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더욱더 강건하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맡겨진 사명 넉넉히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저 유럽의 전쟁에 아버지 소용돌이 가운데 고통당하는 우리 어려운 이웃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루속히 하나님 평화가 임하게 하시고 아버지 이 땅에서 전쟁이 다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말미암아 어려움을 당한 우리 이웃들도 보살펴 주시고 하루속히 하나님의 어려움의 시간들이 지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어둠의 영, 어둠의 질병들이 하나님 일절 틈타지 못하도록 하나님 늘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이 다 들으시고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